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의 항소기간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민사사건의 항소는 판결서 송달일로부터 14일까지이지만 형사사건 항소기간은 선고일로부터 7일이라는 것입니다. 민사사건 항소기간은 민사소송법 제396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항소는 판결서가 송달된 날부터 2주 이내에 하여야 하고 다만 판결서 송달 전에도 할 수 있다라고 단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민사사건의 항소기간은 법원의 선고가 있는 날부터 판결서 정본을 송달받은 날의 다음 날부터 기산하여 2주일인 14일이 되는 날까지 항소장을 원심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민사사건에서 판결서 정본을 2024년 8월 2일 송달받았다면 항소장은 송달일 다음 날인 2024년 8월 3일부터 14일 이후인 2024년 8월 16일 저녁 12시까지 원심 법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형사사건의 항소기간을 살펴보면 항소기간은 형사소송법 제343조 제2항과 제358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항소는 판결 선고 후 7일 이내에 제기하여야 합니다. 형사사건에서는 민사사건과 달리 판결 선고일을 기준으로 항소기간을 계산합니다. 따라서 형사사건의 항소기간은 판결문 송달 여부와 상관없이 선고일 다음 날부터 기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항소기간의 말일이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인 경우에는 그 다음 날이 항소기간 종료일이 됩니다. 이 규정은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에 모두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형사사건의 선고일이 2024년 8월 2일이었다면 항소기간은 선고일 다음 날인 2024년 8월 3일부터 7일 이후인 2024년 8월 9일까지이므로 2024년 8월 9일 저녁 12시까지 항소장을 원심 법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만약 2024년 8월 9일이 일요일이라면 그 다음 날인 2024년 8월 10일이 항소장 제출 기한이므로 2024년 8월 10일 저녁 12시까지 항소장을 원심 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의 항소기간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